아이가 뜻대로 되질 않으면 소리를 지르고 바닥에 자꾸 누워요. 집이 아닌 바깥에서 그럼 참 곤란한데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훈육해야 할까요? 라고 말씀해 주셨네요.
어, 이거는 그냥 짜, 짧은 말씀으로 좀 드리고 싶은, 너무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거여서
아,
그쵸.
정말 훌륭한 이제 소아정신과 교수님의 자녀분들도 이제 쇼핑몰에서 바닥에 누워요.
이거요? 아,
<laughs> 막을 수 없는 거군요.
막을 수 없네요.
아, 물론 막을 수는 있죠.
<laughs> 아, 그래요?
그건 아이의 기질이나 성향마다 많이 눕는 애가 있고 조금 눕는 애가 있고 그게 다 장단점이 있고 뭐 뭐가 좋고 나쁜 게 아닌데 어, 내가 어, 그 아이가 눕는다고 해서 좌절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
아, 음,
음,
그리고 그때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게, 물론 누우면은 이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니까 뭐 안고 가든가 아니면 여러 가지 방법은 자기가 하는 거고, 꼭 하셔야 되는 거는 애가 왜 누웠는지.
음,
그거를 많은 분들이 아, 지금 이 공공장소에서 얘가 바닥에 누워서 소리 지르니까 내가 너무 이게 좀 부모로서 민망하니까 아이에 대한 마음이 수용의 마음이 아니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. 근데 이렇게 누워가지고 뗐을 때 제일 힘든 사람이 누굴까요?
네.
주변 사람들일까요? 부모일까요?
부모,
부모,
아이예요.
아이.
아이,
음?
아이가 뚜껑 열리는 상태예요. 어른을 치면.
이미 뚜껑 열렸죠.
예, 예. 그 마음을 나중에라도 꼭 받아주는 거, 그게 진짜 중요하다. 예, 그거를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
아.